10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야, 뭐해?
감사합니다.
텐션 모임 돈이 우습냐?
강알못 노잼이네.
여러분들 미안해요. 사과의 의미로 제 친구가 스쿼트 한대요.
내가?
야, 방송 한두 번 해보냐? 빨리 들어가. 여러분들 킹크레스율 미쳤죠? 왕!
먹방 개인 방송인 다 먹지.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방송을 망쳤다는 생각에
제 친구 스쿼트 완전 잘하죠?
51, 52 미안하기까지 했는데요. 이게 뭐야?
뭐긴 오늘 먹은 영수증이지. 반송금해줘.
야, 네가 다 먹었잖아. 난 스쿼트 하느라 먹지도 못했어.
그러길래 방송 attitude가 그게 뭐야? 아마추어같이.
내가 하고 싶어서 하냐? 오늘도 네가 갑자기 킨 거잖아.
하여간 요즘 애들은 주인의식이 없어. 양심껏 입금해라. 어?
얘가 왜 이렇게까지 진상이 되어버린 건지. 원래 이런 애는 아니었거든요. 몇 달 전까지만 해도.
나 방송 망했나봐. 시청자가 안 늘어.
에이, 한지 일주일도 안 됐잖아.
그래도 내 얼굴로 연습생도 쫓겨나고 개인 방송도 망하고 이게 말이 돼? 혹시 나 못생겼어?
평소 얼굴 부심 쩔던 애가 자존감 바닥을 찍어버린 거죠.
야, 먹지 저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반장한테 상의해보자. 반장은 천재잖아.
내가 봤을 때 먹지의 장점은 얼굴도 얼굴이지만 고등학생이라는 게 포인트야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저렇게 이용해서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메뉴는
요즘 매점 음식과
옛날 문방구 간식?
비교 먹방입니다.
잠깐만, 입 부러질 것 같은데.
요즘은 맛별빵이 대세예요.
요즘 매점 장난 아니네.
학교 다닐 때 생각난다. 라떼는 말이야.
그렇게 떡상하게 된 먹지의 방송.
얘들아 고마워. 내가 이 은혜 꼭 갚을게.
그렇게 훈훈하게 끝났으면 좋았겠지만 사람이 변하는 건 순식간이었습니다.
미안해. 내가 수익이 적어서 나중에 내가 2배로 사줄게. 내가 먼저 냈어. 송금 부탁. 아직 입금 안 했어? 이래서 친구랑은 돈거래하는 게 아닌데.
변해버린 먹지의 태도에 불만은 조용히 쌓여갔고 사건은 아주 사소한 일로부터 시작됐습니다.
먹지야, 나 저번에 영상 찍고 팔로워 105명이나 늘었다? 그래? 맨입으로 넘어갈 건 아니지? 그래, 뭐 먹을래? 아니, 그런 거 말고.
출연료를 내라고?
어, 내 방송 나오면 너네 홍보되잖아. 그러니까 출연료 내. 야, 내가 뭐 연예인 됐냐?
무슨 홍보야?
그래, 그걸로 대학 가는 것도 아니고.
너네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거야. 어떻게 코하면 보냐? 버스 지나간 다음에 후회하면 늦는다 너네.
하지만 먹지의 버스를 타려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.
요즘 친구들 왜 안 나와?
혼자 찍으니까 노잼이네.
그렇게 핀치에 몰린 먹지는
사실 저 학교에서 혼자 다녀요.
헐, 싸웠어요?
싸운 건 아닌데 유명해지니까 좀 힘드네요. 시기 질투도 많고.
말도 안 되는 헛소문을 퍼뜨린 거예요. 반 친구들 얼굴도 다 올려져 있고 교복, 심지어 SNS까지 올려져 있는 상태에서요.
야, 빨리 해명하라고.
왜? 너네 연예인 할 것도 아니잖아.
야, 넌 이 악플들을 보면서도 그런 말이 나오냐?
민심 찾고 싶으면 내 방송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출연료만 내면 언제든지. 절대 안 나가.
절대 안 나가. 그렇게 반 아이들이 모두 먹지의 방송에 나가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면서 일이 일단락 될 즈음 안녕, 내 이름은 이전학이야.
딱 봐도 소심해 보이는 전학생을 먹지가 놓칠 리가 없었죠. 방송 나올 생각 없어?
방송? 난 그런 거 잘 모르는데. 야, 하지 마. 얘 지 방송 찍으면서도 음식값도 다 받아. 심지어 출연료까지 받는다니까? 그래?
전화시장 이벤트로 출연료 50% 할인해줄게. 이런 기회가.
같이 하자. 나 방송 배우고 싶었어.
그래? 그럼 교육비도 내면 내가 확실하게 가르쳐줄게.
나에게 이런 기회를 주다니 고마워. <laughs>
에휴, 새도 쪽쪽 빨리겠구나.
에휴, 새도 쪽쪽 빨리겠구나.
하지만 우리와 예상과는 다르게 방송에서 전화기는 10,000원 후원! 수박 먹방 들어갑니다!
야, 얘 뭐야?
전화기는 신이야. 에이, 여러분들 방송 신은 무슨, 오늘 난 배우러 온 거라니까. 그치 먹지야?
그렇지.
그렇게 그날의 방송은 대박이 났고 먹지는
전화가 내일 또 배우러 와라, 응?
그래. 근데 먹지야, 너랑 찍은 영상 나도 써도 될까?
그럼 영상값만 내.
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른 먹지. 다음날 유튜브에 올라온 전화기의 영상 제목은
학고 방송인한테 방송교육받는 70만 유튜버.
오늘 배우면 평생 써먹는 거야.
네, 알겠습니다, 스승님. 그 영상에는 먹지에게 교육받는 내용뿐만 아니라
자, 오늘 음식과 출연료, 교육비까지 송금해줘.
출연료는 50% 할인된 거 아니었어?
내 방송 나와서 홍보된 거 생각해봐. 할인은 선 넘는 거 아니니?
<laughs> 그건 그래. 끝까지 많이 배워간다, 먹지야. 사실 전화기는 정체를 숨긴 대형 유튜버였고 먹지를 보자마자 영상각을 잡아버린 것이었습니다. 고마워, 먹지야. 영상 잘 썼어. 이 영상은 당연하게도 초대박을 쳤고요.
얘들아, 지금까지 너무 미안했어. 영상 보니까 내 잘못을 알겠더라.
이제야 철드는구나, 우리 먹지. 그래, 앞으로 잘하면 되지.
그럼 앞으로 잘하게. 해명방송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 너네는 돈 안 받았다고.
먹지야, 어디서 소리 안 들려?
어, 무슨 소리? 버스 지나가는 소리.
그렇게 개인 방송의 기회뿐만 아니라 좋은 친구들까지 놓쳐버린 먹지는 그날 이후로 쥐죽은 듯이 지냈다고 합니다.